안녕하세요, 탱파파입니다. 벌써 3월이 다 지나가고 있네요. 새해 세우신 계획은 다들 잘 지키고 계신가요? 혹시 올해부터는 식비를 아끼려고 도시락 싸겠다고 다짐했지만 막상 실천이 어렵지는 않으신가요? 자기 전에 내일은 또 어떤 메뉴를 싸야 하나 고민하고 계시진 않나요? 저 또한 올해는 식비라도 줄여서 좀 더 많은 돈을 모아보자는 생각으로 도시락을 싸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작한 지 이제 2달차 된 여러분과 같은 고민을 하는 초보 도시락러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여러분들의 고충을 알고 있어요. 저 또한 어려움을 겪고 있고 헤쳐나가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끝까지 목표한 바를 달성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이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싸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메뉴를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앞으로 제 영상을 구독하신다면 도시락 메뉴에 대한 고민은 사라지실 겁니다. 오늘의 메뉴는 한번 접는 김밥입니다. 원래 김밥은 재료 준비가 번거롭고 김밥을 말다가 터지기도 해서 좀 어렵더라고요. 약간 각 잡고 해야 된다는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맛있긴 한데 조금 준비하기 번거로운 메뉴이긴 하잖아요. 제가 준비한 한 번 접는 김밥은 집에 있는 재료로 딱 한 번 접어서 만드는 초간단 메뉴입니다. 먼저 재료비와 시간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구워줄 녀석들 세 가지를 준비합니다. 먼저 당근을 손질합니다. 육아에도 장비빨이 있듯 음식에도 장비빨이 있습니다. 채칼로 당근을 썰어서 채 써는 시간을 아껴주세요. 채칼이 잘 안 드는 부분은 칼로 마무리해주시고요. 그리고 맛살을 준비합니다. 크래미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크래미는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많으시면 맛살을 손으로 찢는 것도 식감이 괜찮지만 저희는 시간이 생명이니까 맛살을 칼로 툭툭 4등분합니다. 다음은 제 최애 재료인 스팸이에요. 작은 스팸을 2등분을 한 뒤 거기에서 또 8등분을 합니다. 이 정도면 딱 김밥에 넣기 좋은 크기가 되더라고요. 아침 시간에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한 방에 해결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때 큰 팬에 당근, 맛살, 스팸을 한 번에 구워줍니다. 이제 밥을 준비해볼까요? 오랜만에 건강을 위한 현미밥을 만들어 보았어요. 흰밥이 맛있긴 한데 이젠 건강을 생각할 나이네요. 한 공기 정도 밥에 소금 약 2꼬집에 참기름 한 바퀴를 둘러줍니다. 골고루 비벼주세요. 이제 김밥김을 준비합니다. 김밥김을 영상처럼 접어서 4등분 해주세요. 김은 꾹꾹 접어주기만 해도 툭툭 잘라진답니다. 그리고 미리 씻은 깻잎을 절반으로 잘라주세요. 치즈도 4등분하여 잘라주세요. 재료 준비는 끝이네요. 자, 이제 김밥을 만들어 볼까요? 4등분된 김밥을 올리시고 밥을 꾹꾹 눌러 펴주세요. 깻잎을 올리시고 그 위에 치즈 그리고 단무지를 올려주세요. 저는 단무지는 치자 단무지가 꼬들꼬들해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사놓은 치자 단무지를 이용했답니다. 그리고 햄, 맛살, 당근을 마저 올리시고 꼭지점 부분을 반대쪽과 맞닿게 꾹 눌러주세요.
너무 쉽지 않나요? 만약에 동일한 식재료가 없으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재료를 넣어 대체해도 된답니다. 이제 도시락을 마저 싸볼게요. 1단에는 접는 김밥을 넣고 2단에는 본가에서 받아온 밑반찬을 넣어줍니다. 나중에 와이프의 후기를 들어보니 김밥이 풀리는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쑤시개를 꽂아서 고정하거나 랩으로 한번 싸는 게 나을 것 같았어요. 다른 분들은 진짜 따라하고 싶은 정도로 도시락을 예쁘고 귀엽게 싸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은 바쁜 직장인이다 보니 빠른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공유하고자 유튜브를 만들려고 생각했고요. 앞으로도 그런 레시피 영상들과 기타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업로드할 테니 구독 부탁드립니다. 또한 제 영상 보시고 도시락 싸시던 분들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며 계획만 있으셨던 분들도 이참에 도시락 싸기를 시작해서 올 한해는 목표 계획을 이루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